아이고 짜.
누야? 응? 배불러 이제? 졸려? 응. 응?
응? 이게 뭐야? 발이잖아. 시은이 발이잖아. 이게 시은이 발이잖아. 시은이 오늘도 기도하고 코 잘까?
소금의 역할을 다하게 하소서. <laughs> 응, 맞아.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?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입니다. 길과
발가락으로 계속 이거 쳐. 치워도 치고.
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하나님, 주님의 이름으로 <laughs> 기도하오니 우리 시은이를 말씀으로 붙들어 주셔서 이 시대의 소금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. 소금은 여러 음식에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조미료입니다. 소금이 없으면 아무리 훌륭한 재료와 양념으로도 진정한 <laughs> 음식 맛을 낼 수 없습니다.
우리 시은이가
어디서든지 꼭 필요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그가 속한 공동체로 하여금 생명이 넘치게 하는 소금이 되게 하옵소서. 쉽게 부패되고 썩어질 음식에 소금을 첨가하면 부패를 막아주듯이 세상에 소금이 되게 하옵소서. 소금이 녹아질 때에만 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압니다. 겸손히 녹아져서 적재적소의 위치에서 쓰임을 받게 하옵소서. 우리 시은이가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고 가난한 자의 잘못을 두둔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게 하소서. 우리 시은이가 거짓을 멀리하고 죄 없는 자와 의로운 자를 해하지 않는 공평한 하나님을 닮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아멘.
아멘. 왜 이렇게 대답을 잘했어? 세상에 소금이 되겠어요.
어디 보자. 아이짜.
아이짜.
아이고짜.
아이짜.